있는 사람이 하면은 이게 봐봐, 좀 이따 얼굴이 얘 같은 경우는 워낙에 얍삽한 형이라 얼굴이 그렇게 차이가 안 나는데 누나 같은 경우는 샥 들어간다.
응.
여기부터 보- 왜냐, 여기에 쌓인단 말이야. 노폐물이 다 이쪽에.
엄청 아파. 와,
그래, 여기도 엄청 쌓인다. 근데 그냥 쳐주는 게 아니야. 딱 보면서 계속 쳐주는 거야.
이게 다야?
요- 이게 핸들에 약간 이제 노폐물 해주고 내려주고 다 빼주고.
여자들 할 때는 막 이런 데 막 눌러.
아, 얼굴도 핸대가 다. 근데 근데 지금 기본적인 건 얼굴도 내가 혈자리에 여기도 여기도 해야 되고,
어, 막 누르면 겁나 아파.
아,
어.
근데 올라타다가 여기 부분도 해줘야 되고, 어?
나 옛날에 받았는데 겁나 아프더라고.
아유, 다 안 되니까 난 혈자리를 다 알기 때문에.
오줌이 쌀 정도로.
에이, 그 정도는 아니야.
엄마 안 나오게 찍어.
아, 아. 이거 다 아프네.
아니 그게 이상도 경락 여기 혈자리 누르면 졸라 아프더라고.
아프다니까 너는. 어. 이게 그냥 쉬운 게 아니야.
어우, 이거 장난 아닌데.
존나 어려워. 그 다음에 봐봐. 내가 이쪽을 했잖아. 좀 이따 이쪽을 하고 나서 어떻게 했는지 보여줄게. 또 그냥 하는 게 아니야. 내가 씨발 배우고 싶어서 배운 게 아니라 먹고 살라고 하니까 이것저것 다 배우다 보니까 다 아는 거지. 자, 이렇게 한 다음에 자.
어우, 이거 엄청 아픈데. 아,
야, 안 아프게 해놓은 거야 지금. 거짓말이라. 내가 지금 그냥 손가락 이렇게만 하는 게 아니잖아. 너 느껴져 안 느껴져?
아,
타격으로 하잖아 지금. 그냥 하는 게 아니야. 이게 쉬운 게 아니야.
아,
자, 이렇게 했지.
아, 아,
자, 힘 빼. 이렇게 했지. 그 다음에 이걸 갖다가 자, 힘 빼. 자, 여기를 풀어주는 거야. 그 다음에 시원하게. 그 다음에 여기에 더러운 노폐물을 빼는 거야 밑으로. 그 다음에 아까 했던 건 여기로 빼주는 거야.
이상도 왜 죽는 소리를 해?
병신 투사.
아,
가만히 있어 지금. 힘 주면 안 된다고. 힘 주면 안 된다고.
아, 너무 아파.
가만히. 너 지금 여기 왜 아픈지 알아? 너 족도 안 좋은 거야.
아, 와,
내가 알아. 거짓말 존나 시원해도 나중에 너 화 받고 나봐 인마.
족도 안 눌러.
아우 씨새끼 침. 아, 죽여버려. 씨새끼. 힘 빼라고.
아, 아, 너무 아파.
자, 힘 빼.
아.
자, 그 다음에 잘 봐. 그 다음에 이제 얼굴로 가잖아. 봐봐. 이 상태에서 뺀 상태에서 얼굴 가는 거야. 자, 잘 봐. 자, 얼굴도 봐봐 누나. 어떻게 하는 건지 알아? 그냥 막 이렇게 하는 게 아니야. 손가락 두 개 있지? 이거 갖다가 위로 이렇게, 그러니까 삼각형을 만들듯이 이렇게 가는 거야. 자, 이렇게 갔지. 근데 열 번씩만 많이 해줄 필요 없어. 근데 잘 봐. 세게 하는 게 아니라 닿을 듯 살이 봐봐. 하나, 셋. 근데 이렇게 타는데 왜 이렇게 타는 이유가 있어. 내가 그거를 내가 살려서 그 얼굴에 있는 그 세포 같은 걸 살려주는 거. 이게 민감하게 해서 막 세게 누르는 게 아니야. 그 다음에 잘 봐. 이걸 갖다가 이렇게 쳐주는 거야. 봐. 이게 안 들어가면 여자들 서비스 안 해주잖아. 그러면은 돈이 안 된다고. 아, 또 씨발 다 찍고 있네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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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는 뭐냐? 이렇게 같이 내가 잘 봐. 자, 자. 아, 또 해다 보니까 또 옛날 버릇 또 나오고. 자, 그 다음에 자, 힘 빼.
다 풀어주는 거야. 너도 내가 지금 요 코 여기 혈자리 누르잖아. 코 비염 같은 거 있는 것도 이게 사라지는 거야. 힘 빼라고, 힘 빼라고. 여기에 너 이쪽 코에 뭐 있으면은 여기 염증이 존내 많은 거야. 이 코 안쪽으로. 이제 완화시켜 주는 거야. 자, 힘 빼고, 자, 잘 봐. 하나. 자, 원래 이게 좀 높아야 돼. 그냥 힘 빼. 이게 이렇게 가는 거야. 힘 빼. 힘 닿을 듯 말 듯 가는 거야. 힘 빼. 자. 빼. 자. 빼고. 됐어.
야.